오후에 말씀 아까 끝난 거부터 얘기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공과 시간에 결말까지 다 잘 들었어요? 그럼 정답들 다 알고 있겠네? 자, 오전에 청개구리 두 마리가 얘기해서 요나가 다시스 니느웨로 가려고 했는데 어디로 갔어요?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? 안 들었어요? 안 들었어. 안 듣고 니느웨로 안 가고 어디로 갔어요? 다시스로 갔어. 하나님 말씀 안 들었더니 요나가 어떻게 됐어요? 뭐 만났어 바다에서? 파도 만났어. 그래서 배가 뒤집히려고 그랬어. 사람들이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야? 누구 때문에? 요나. 요나 때문에 왜? 말 안 들었잖아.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안 들었어요. 불순종해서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요나를 어떻게 했어요? 에잇 하고 요나가 아! 여기까지가 우리 오전에 들었던 말씀이에요. 그죠? 네! 오후에 어떻게 되는지 이 다음 이야기 오전에 공과 시간에 다 들었어요? 소리 뭐라고요? 더 크게 뭐라고요? 아, 물에 빠졌어요. 그래요, 물에 빠졌어. 지우야, 물에 빠졌대. 소리가 얘기했어 이미. 자, 물에 빠졌는데 아래 뭐가 기다리고 있어? 물고기가 기다리고 있어. 아래에서. 무서워 안 무서워? 자, 다 말하면 안 돼요. 자, 물고기가 기다리고 있는데 요나가 빠졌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됐어? 큰 물고기가 요나를 으아 하고 여기서 큰 물고기가 요나 어떻게 했어요? 큰 물고기가 다유리를 으아 하고 은총이를 꿀떡 아, 어? 이렇게 삼키면 어떻게 돼? 죽어, 죽어. 큰 물고기가 요나를 으아 하고 이게 막 이렇게 삼켜버렸어. 요나 죽었어요? 어떻게 했어? 요나가 어디로 들어갔어요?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어요. 물고기 뱃속에서 어떻게 했어요? 아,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네. 물고기한테 이렇게 먹히고 나서, 그리고 안에서 요나가 하나님께 뭐 하고 있어? 하나님 잘못했어요. 뭘 잘못했어요 얘들아? 근데? 뭐 무슨 말 안 들었지? 우리 민재 뭐라고요?
니느웨로 간 하나님의
와, 정확하게 알고 있어. 박수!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 했는데 싫어요! 하고 다른 곳 다시스로 이렇게 갔어요. 그래서 바다에서 이렇게 물고기를 만나서 물고기가 암 먹었더니 안에서 요나가 눈물 흘리면서 한빈아, 우리 한빈이 울면서 기도해 본 적 있어?
없어요.
하나님, 하나님 잘못했어요. 용서해주세요. 하나님 가라는 곳으로 갈게요. 다시는 말 안 듣고 그러지 않, 말 잘 들을게요. 하나님 잘못했어요. 이러면서 물속에 뱃속에서 이렇게 기도했어요. 하나님께서 이 기도 잘못했어요 하는 이 회개 기도 들어주셨어? 안 들어주셨어?
들어주셨어요.
들어주셨어요. 들어주셔서 어떻게 됐어요? 그 다음 어? 아, 빼졌어. 빼졌어. 왜? 물고기가 어디다 토했어요?
육지.
물고기가 어디다 토했어? 다시? 뱃속에 있던 요나를 왜? 왜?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땅바닥에 이렇게 뱉었어요. 사람이 물고기에 들어갔다 나오는 게 말이 돼요? 안 돼요?
안 돼요.
그런데 그런 일이 있었어? 없었어?
있었어요.
물고기가 하나님 말 들어요? 안 들어요? 물고기가 하나님 말씀 들어요. 그래갖고 요나를 삼켰다가 뱉기도 하고 막 이런 일이 있었어, 얘들아. 그래서 요나가 다시 나왔어요. 이제 하나님 말 이렇게 크게 위험을 당해보니까 그 다음부터 하나님 말씀 잘 들을까 안 들을까?
잘 들어요.
하나님께서 두 번째 말씀하셨어요. 요나야, 니느웨로 가러. 니느웨로 가서 사람들에게 빨리 회개하라고 잘못했다고 말하거라. 두 번째 말씀하셨어. 이제는 요나가 하나님 말씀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?
들었어요.
이제 안 들으면 또 어떻게 돼? 왜?
벌써 다 왔어.
벌써 다 왔어. 자, 이번엔 들었어 안 들었어?
들었어요.
안 들어가지고 강솔아, 안 들어가지고 물고기한테 이렇게 먹혔는데 또 안 들어?
들었어요.
안 들었어요! 뚝심 있어요. 자, 이번엔 들었어요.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이렇게 했잖아. 이제는 말 들었겠죠. 들어가지고 가서 어떻게 했어요? 내 사람들 뭐라고 했어 요나가? 사람들이요, 하나님께서 그 죄에 빨리 회개하지 아니하면, 용서했다고 말하지 않으면 40일이 지나면 이 큰 성읍 니느웨가 무너진다고 했어요. 빨리 잘못했다고 하세요. 하나님께 회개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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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얘기했어요. 니느웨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고, 아, 40일 뒤에 무너지니까 회개하라고. 잘못했어요. 하나님 회개했어 안 했어? 했을까 안 했을까?
회개했어요.
하나님의 말씀에 니느웨 사람들은 바로 순종했어요. 그래서 정말로 밥도 먹지 않고 뭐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하나님 잘못했어요. 우리가 그동안 나쁜 짓 해서 죄지어서 죄송해요. 다시는 그렇게 안 살게요 하면서 잘못했다고 회개 기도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안 들어주셨을까? 들어주셨어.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잘못했어요 할 때도 들어주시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할 때도 들어주셨네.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 들어주시는 분 안 들어주시는 분?
들어주시는 분.
로이하고 나이가 지율이가 성민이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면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에요. 아멘? 우리 소리 하나님 잘못했어요 말하면 하나님이 그 용서해 주시는 분 안 해주시는 분? 용서해 주세요 안 해주세요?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했어요. 자, 이 그림의 친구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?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예! 하고 있어요. 자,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 싫어요! 안 갈 거예요! 싫어요! 말 안 들을 거예요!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우리가 뭐라고 대답해요? 네 하면서 우리는 순종해야 안 해요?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. 순종해요? 네 해요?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겠습니다. 우리 큰 소리로 마지막으로 따라 읽어봅니다. 큰 소리로 이것만 하고 마칠게요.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어린이가, 로이가, 은총이가, 누리가, 시우리가 될래요. 자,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래요. 하나님께서는 순종한 사람을 좋아하셔요, 안 좋아하셔요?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을 좋아하시고 함께 해주세요. 소라, 알겠죠? 기도해주세요. 벌써? 빨리 끝내라고? <laughs> 앞으로도 우리 집의 친구들이 하나님께 뭐 잘하는? 순종? 순종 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멘. 기도하시겠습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.